자, 포스코홀딩스 먼저 볼 건데요. 아, 자, 보세요. 지금 이 포스코홀딩스는 진짜 어르신들이 엄청 많이 물린 것 중 하나인데, 제가 이거 분석 다 해드렸습니다. 이때, 요때 다 해드렸어요. 요때. 언제냐면은요, 유월 십칠일 날 다 이미 해드렸습니다. 요때, 요때. 저점 이탈을 하고 divergence가 뜨면은 쐐기 만들고 돌파가 나올 수 있다. 돌파가 나올 경우에는 사십만 원 그 부분이 저항이다. 그리고 얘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쐐기 나왔다고 좋아하지 말고 돌파 일 차 컨펌 났죠? 이 차 컨펌은 바로 저점이 높아져야 된다. 이 차 컨펌입니다. 이게 세 번째 컨펌은 전고 돌파가 나오고 사십만 원 라인이 지지가 되어야 됩니다. 이러면은 포스코홀딩스는 어느 정도 되돌림이 나올 수 있다라고 판단합니다. 되돌림이라는 것은 하락에 대한 되돌림이고, 다음 저항은 이 주황색 선이 될 겁니다. 캔들이 생길 때마다 이 라인은 바뀝니다, 여러분. 근데 자, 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제가 이때 분명히 말을 했고요. 그죠? 이때 영상도 있습니다. 포스코홀딩스 찍은 거. 저점 이탈하면서 divergence가 트리플 떴습니다. 그죠? 이게 바로 여러분 트리플이에요. 이게 트리플이라고. 세 개짜리. 트리플 뜨고 나서 돌파가 나왔고, 제가 말한 사십구, 사십만 원 부근에서 저항이 있는데, 정확히 이 쌍고점에 대한 넥라인 저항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현재 매매가 들어가실 분들은요, 포스코홀딩스 뭐 많잖아요. 뭐 배터리 어쩌고저쩌고 많은 말이 많은데, 자, 여기서부터 손절까지가 오 퍼센트가 안 됩니다. 사 점 칠구 퍼센트예요. 들어가실 분은 들어가도 돼요. 어, 하지만 쐐기가 나온 다음에 빠지는 경우도 엄청 많습니다. 네, 그래서 손절가를 꼭 삼십오만 오천 원에 걸고 들어가셔야 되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점을 높이면서 사십만 원 돌파가 나오고 다시 사십만 원 retest 나왔을 경우에는 어느 정도 되돌림이 나올 수 있다. 그러니까 하락 중 되돌림이 나올 수 있는 거고, 첫 번째 저항은 이 주황선이 될 겁니다. 이해가셨죠? 근데 만약에 이게 쐐기가 나온 다음에 빠질 경우에 빠질 경우에는 당연히 관망이고, 어떻게 되냐면 주봉으로 우리가 이 포스코홀딩스를 봤을 때 우리가 볼 수 있는 채널이 이렇게 큼지막한 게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채널 하단부를 한번 찍어주고 올라가는지 요 정도 체크할 수 있습니다. 포스코홀딩스는 사십만 원이 제가 옛날부터 말했지만 엄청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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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마어마하게 무진장 중요한 선입니다. 사십만 원은. 이해가셨죠? 굉장히 중요한 선입니다. 사십만 원 여러분. 사십만 원을 기준으로 위아래가 바뀌어요. 아래, 위. 만약에 포스코홀딩스가 채널 하단부에서 돌아나가는 움직임이 나온다면은 우리가 볼 수 있는 최대 구간은 이 상승 채널 상단부까지는 볼 수 있습니다. 무조건 가는 건 아니지만, 아니지만 우리가 예측해 볼 수 있는 구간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 주변에 혹시 포스코홀딩스 물리신 분들 있다면은 꼭 요 말을 해주세요. 지금 뭐 포스코홀딩스 올라간다 어쩐다 이런 말하는 애들이 너무 많은데 그거 모르는 소리입니다. 지금 이 매매를 많이 안 해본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쐐기 나왔다고 무조건 백 퍼센트 가는 게 아닙니다. 이게 속이고 내려가는 경우가 엄청 많고 이 경우는 확 내려갑니다, 여러분. 다 그냥 뭐 손절도 못하게 만들어버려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다음 여러분 LG화학 가도록 하겠습니다. LG화학 많은 유튜버들이 씨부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이런 겁니다. 바로 보시면은 제가 이때 다 얘기를 했어요. 다 이미 보시면은요, 요때 시황 요때 시황 제가 다 체크를 해놓은 겁니다. 근데 보시면은 이때 뭐라 그랬냐면은 이때 요때 한 마리, 자, 채널 하단부에서 반등 나온지 보라고 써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자, 보시면 주봉으로 볼게요. 이 LG화학의 경우에는요, 이게 주봉이고요. 현재 여러분, 자, 이렇게 내려오는 추세선 하나 있고요. 그리고 내려오는 하락선 하나 게 있습니다. 이거 divergence가 뜨고 여기서 많은 어르신들이 우리 경제학자 분들, 어느 거래소 이사님들 때문에 많이 물리고요. 거래량이 줄었는데 여기서 LG화학 간다고 외치는 것 자체가 뇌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뇌가 없는 건지 눈이 없는 건지 차트를 안 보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거래량이 줄은 divergence이기 때문에 영락없이 고점 시그널입니다. 여기는 무조건 빠집니다. 거의 열에 한 여덟은 빠집니다. 팔십 퍼센트가 엄청난 확률로 빠지는 곳이고요. 빠지고 지금 깃발 패턴 만들고 나서 주봉 조금 크게 보여드릴까요, 제가? 자, 빠지고 깃발 패턴 만들고 나서 또 빠진 겁니다. 지금 일 대 일로 빠졌나요? 한번 볼까요? 일 대 일 안 될 것 같은데? 안 되죠. 더 빠져야 돼. 일 대 일이려면은. 일 대 일 빠지려면은 미친 이십오만 원까지 빠져야 됩니다. 이십오만 원까지 빠져야 돼요. 지금 일 대 일로 빠지려면은. 일 대 일이라는 것은 뭐냐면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가 일 대 일로 같은 걸 말하는 겁니다. M파동으로 여러분. 아시겠죠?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하락 채널이 있고 그 채널 밑에서는 지지가 있을 수 있는데 그 위치에 와 있다. 여기를 내가, 내가 날봉으로 한번 봅시다, 여러분. 날봉으로 보시면은요, 여기는 요런 패턴이 한 개 떠요. 패턴이 뜨기 때문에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곳입니다. 이거 다 잡아드렸어요, 제가. 그래서 삼십삼만 육천오백 원은 바로 손절가 에스엘, stop loss의 약자입니다. 에스엘이 삼십삼만 육천오백 원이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어, 좋은 반등이 나왔어요, 현재. 자, 보시면 자, 삼십팔 퍼센트를 되돌렸죠. 여기서 내려와서 삼십팔 점 이 퍼센트를 되돌렸기 때문에 굉장히 성공적인 반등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십 퍼센트가 오른 거예요. 십 퍼센트. 이 우량주가 지금. 그 상태에서 현재 음봉 때리고 있는데 이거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요, 바로 이런 겁니다. 이것도 이런 식으로 진폭이 좁아지면서 내려오죠. 진폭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렇게 파동이 치면은 요 간격을 진폭이라고 합니다. 얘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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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니까 요게 바로 진폭이 되겠죠. 진폭이 좁아지니까 바로 쐐기를 체크할 수 있는데 이 바닥권, 이때도 분명히 말했어요. 요때도 분명히 말했던 게 뭐냐면 여기 저점 이탈하면은 팔지 말아라. 팔지 말아라. 왜? divergence 뜨면서 거래량이 줄어버린다면은 상승 나올 수 있다 그랬어요. 상승이 십 퍼센트가 나온 거고요. 현재 위치는, 현재 위치는 이 삼십삼만 육천오백 원이 깨지지 않는다면은 다시 재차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제가 말했죠. 쐐기라는 게 올라가는 척하면서 빠지는 경우가 있다고. 그래서 삼십삼만 육천오백 원이 무조건 무조건 손절가가 되고 지금 뭐 내일 뭐 매수 들어가신다면 손절까지는 대략 한 일 점 육 퍼센트밖에 잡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내일 좀 장을 보면서 어, 장 시작했는데 밑으로 내려오는 것 같으면은 그냥 아무것도 안 하시는 게 좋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만약에 양봉이 하면서 올라갈 것 같다 그러면은 한번 손절가 잡고 매매를 해볼만 하겠죠. 전략이. 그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중요한 것은 얘가 상승이 나오더라도 결국에는 이 트렌드 라인 가속 추세를 돌파하는 움직임이 무조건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못 올라갑니다. 왜? 얘가 여기서 다시 여기까지 가기 위해서 무조건 이 선을 넘어야 됩니다. 무조건. 우리가 남한에서 북한으로 가기 위해서는 그 휴전선을 넘는 것처럼 요 선을 넘어줘야지만 갈 수 있어요. 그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빠진다 그러면은 그냥 관망입니다. 한 이십오만 원까지 빠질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이십오만 원이라는 것은 과거에 지지받던 구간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엄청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얘가 상승이 과연 어딜까지 갈 것인가 라는 건데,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바로 이런 상승 채널이 있고요. 저항, 저항, midline 지지 저항, 그 다음에 여기서 지지가 있습니다. 지금은 어때요, 여러분? 전고 돌파가 나오면서 이 상승 채널 상단 분야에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과연 저항받고 떨어질지 돌파가 나오면서 지지받을지는 차트를 좀 우리가 봐야겠죠. 자, 과연 이 상승 채널 상단부에서 저항이 있을까라는 것은 divergence 같은 거를 좀 우리가 보면 좋을 것 같은데, 현재는 divergence가 컨펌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요 위치에서 맞고 떨어지는지 이런 거를 조금 체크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현재 이십오만 원 제가 전부터 말씀드렸습니다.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 말씀드리면서 이십오만 원 round figure이기도 하고 상승 상단부 기하기 때문에 이십오만 원 근처에서는 divergence나 추세전환 시그널이 뜨는지 꼭 봐라. 역헤드 앤 숄더라든가 아니면은 뭐 이런 쌍봉이라든가 이런 게 뜨는지 봐야 될 때입니다. 이제는 이제는 봐야 될 때이고, 제가 로켓 라인 봐드리겠습니다. 급격한 상승을 할 때는 로켓 라인을 타고 올라갑니다. 보시면은 저기 은별님께서는 십이만 원에서 서-, 저기 익절했다는데 십이만 원 여기죠. 요 라인이잖아. 요 라인. 자, 로켓 라인 하나 둘 셋, 로켓 라인 정배열입니다. 이렇게 주황, 파랑, 블루, 블랙 해서, 자, 여기는 오히려 매수 구간에서 매수 구간입니다. 매수 구간에서 매도를 하신 겁니다. <laughs> 아시겠죠? 예. 자, 이 상태에서 현재 로켓 라인 타고 지금 로켓처럼 쏘고 있어요. divergence가 일단 걸린 상태예요. divergence가 걸리다 무조건 내려가는 게 아닙니다. 이게 상승세가 강할 때는 당연히 divergence가 뜹니다. 그래서 돌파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거 봐야 되는데, 자, 다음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반등이 나온다면은 이, 이 로켓 라인이 까만 라인 정도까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은 지금은 상승 채널 상단부이기 때문에 어, 요 상단부, 요 상단부이기 때문에 좀 봐야 된다. 결국 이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십이만 원이라는 가격대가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여긴데 다른 거 알려드릴게요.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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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은 가격이야. 여기도 마찬가지야. 다 같은 가격이에요. 그죠? 근데 위치가 틀려. 왜 틀리냐면은 여기는 뭐 어떤 곳입니까? 로켓라인 정배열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이만큼이 더 오르죠. 몇 프로가 올랐나요? 이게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가 무려 이십삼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근데 요 구간은 어때요? 로켓라인 아래고 이거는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하락 추세죠. 그죠? 여기도 반등이 나와서 같은 가격이긴 하지만 로켓라인 안 탔습니다. 로켓라인 어때요? 타자마자 바로 갑니다. 그러니까 같은 가격이라도 로켓라인 탔냐 안 탔냐의 차이입니다, 여러분.
뭔 말인지 아시겠죠? 아무튼 지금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로켓라인 타고 올라오고 있는데 상승 채널 상단부이기 때문에 추세가 전환되는지 체크를 하자라는 겁니다. 허준이 아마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 봅니다. 이거는 카카오는. 그죠? 맞죠? 허준이 제일 잘 보지 않아요, 여러분? 카카오? 카카오 한번 볼까요? 차트는 여러분 제 것만 보면 됩니다, 그냥. 자, 카카오 보겠습니다. 카카오 제 영상 지금 처음 보신 분들 위해서 설명 좀 나갑니다. 자, 이때 언제야? 십일월 이일 날 요때요, 카카오 회장 구속된다는 뉴스 떴습니다. 제가 그때 차트 보고 그랬습니다. 저희 매니저한테. 야, 매수해라. 보도록 할게요. 바로 뭐냐? 이겁니다. 쇼츠. 여기 보면 나옵니다. 마지막에. 야, 매수하라고 나오거든요. 제 쇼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그래서 실제로 대부분의 내가 차트를 좀 본다는 그런 사람들은 그럼 결국 제가 봤을 땐 유치원생 정도 되는 수준인데 여기서 많이 매수를 하라 그랬어요. 근데 어때요? 여기서부터 한 몇, 한 삼십 퍼센트 빠졌을 거야 아마? 여기부터 빠진 게 한 이십, 이십이 퍼센트네요. 빠졌네요. 빠지고 저는 여기서 추천을 했고요. 여기서 매수하지 말라고 경고가 나갔습니다. 여기서. 현재는 이게 카카오가 여러분 이렇게 큰 우량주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육십사 퍼센트 올랐어요. 두 달 만에. 그래서 어마어마한 자리 드린 거고, 현재는 어떠냐? 현재는 이 하락 채널 돌파가 나온 상태에서 요거를 우리가 retest 정도로 파악을 했을 때 결국에는 여기가 깨지면 안 됩니다. 요 자리가. 근데 제가 말씀드렸던 게 뭐예요? 삼만 팔천삼백 원, 그 다음에 사만 원을 봐라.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삼만 팔천삼백 원 여기고 사만 원 여기입니다. 사만 원에서 보이세요 지금? 확대를 엄청 크게 해볼게요. 제가. 보여요? 이거? 보여요? 사만 원이에요. 여기가 사만 원이에요. 삼 일 동안 여러분 매수 기회를 줬어요. 삼 일 동안. 제 영상을 보셨다면은 매수가 들어가신 분 들어가셨겠죠? 매수가 들어갔으면은 여기서 이 무거운 놈이 얼마큼 올랐냐? 사만 원부터 팔 일 만에 여러분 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십 퍼센트가. 이 무거운 놈이. 이 무거운 놈이. 와, 대단하죠. 지금은 어떤 상황이냐? 여기선 팔았어야 돼요. 왜 팔았어야 되냐? 바로 크게 상승한 이후에 내려오는 하락 채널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여긴 저항 저항이에요. 여기서도 저항 맞았죠. 지금은 어떻게 돼야 돼요? 저점 높이면서 가줘야 돼요. 돌파가 나와야 돼요. 그럼 지금 카카오를 볼 때 어떻게 보면 되냐? 이 하락 채널 돌파가 나온다면은 그땐 괜찮아요. 좀 유지할 수 있어요. 우리가 손저가 잡고 손저가 무조건 잡아야 돼. 아시겠죠? 근데 만약 빠진다? 아, 보면 안 돼요. 그럼 보면 안 되고 무조건 하락 채널 돌파가 첫 번째예요. 그러면서 저점 높이면서 올라가야 된다. 아시겠죠? 지금 일목 한번 볼까요? 완전 역배열일걸요? 지금은 완전 역배열이죠. 역배열이고 현재 역배열인과 동시에 구름대가 두꺼워서 스탑이 걸린 상태예요. 이렇게 얇았다가 퍼지면서 스탑이 걸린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급격한 움직임에 의한 당연한 원리입니다. 이런 것들은 어, 그것 때문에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제가 많이 보는 이제 이백 이엠에이를 좀 보도록 할게요. 이백 이엠에이 보세요. 한 번 뚫었죠 지금. 한 번 뚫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서 소화가 된다면은 카카오도 괜찮을 수 있다. 다만 여기가 무조건 깨지면 안 된다. 시저가 깨지면 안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 셀트리온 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을 보시면은요, 딴 거 없어요. 얘는 자 엄청납니다 여러분. 엄청난 상승을 하고 지지를 받았습니다. 현재 십삼만, 십사만 원쯤, 십사만 원쯤에서 지지를 받고 있는데 결국에는 이 십사만 원 라인 있죠? 요 라인이랑 그리고 요 라인 바로 이게 바로 이게 바닥과 천장이고요. 미들 라인 여긴 겁니다. 십사만 원 바닥, 천장이 삼십삼만 원 정도, 그다음 중간이 이십삼만 원 정도가 되는 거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건 뭐냐면은, 자, 셀트리온이 여기서 divergence를 띄우고 쭉 빠졌습니다. 쭉 빠졌어요. 근데 거래량이 늘었네, 그죠? 좀 빠지더라도 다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자, 박스권 운동입니다. 첫 번째로 얘가 많이 간다면은 다시 여기까지 가주는 움직임을 예상해 볼 수 있다. 자, 그러면 여기를 날봉으로 보자라는 겁니다. 어떻게 돼 있는지. 자, 여기서 이제 돌파가 날봉으로 나오고 나서 수렴하고 있죠. 얘가 이 움직임, 이 힘 그대로 상승이 나온다면은 박스권 상방 돌파가 나올 겁니다. 그쵸? 지금 셀트리온은 딴 거 없어요. 날봉으로 여기가 십칠만 원 라인이고 위에가 대략 한 뭐 이십만 원, 십구만 육천 원 되나요? 요렇게 박스권 있죠. 박스권 매매하시면 됩니다. 내려오면 매수, 돌파 후 안착하면 매수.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딱 두 개예요. 그래서 만약에 좋은 상승이 연결된다 하면은 얘는 다시 한번 여기까지도 볼 수 있는 차트가 그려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되고, 또 이백 이엠에이랑 이런 걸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주봉이고요. 날봉입니다. 날봉 보시면은 어때요? 자, 이럴 때랑 이럴 때랑 다 같은 가격이, 다 같은 가격인데 이건 이백 이엠에이 내려가고 있고 얘는 올라가고 있죠. 올라갈 때 캔들이 그 위에 있습니다. 결국에는 박스권 매매를 하되 이백 이엠에이가 유지가 되는 게 중요하다. 체크하시면 됩니다. 이거. 그리고 당연히 일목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거래가 지금 매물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앞구름이 얇죠. 움직임이 급격하게 일어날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요런 애들은 아시겠죠? 셀트리온 갖고 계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다음 LG전자 갈게요. LG전자 많이 쓰죠? 저는 사실 삼성 것만 쓰는데 LG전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G전자를 보시면은요, 상당합니다. 사실 차트가 그냥 족같아요. <laughs> 보면은 주봉인데요. 참 주가가 제대로 움직인 적이 한 번도 없구나라고 생각이 되는 그런 차트입니다. 어쨌든 간에 어, LG전자 보시면은요, 상승한, 코로나 때 이후로 상승한 이후에 눌림을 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하락 채널 이렇게 있고 저점을 높인 움직임. 결국 여기는 수렴 상태라서 수렴 방향만 체크하면 돼요. 얘는 위로 갈지 밑으로 갈지. 근데 위로 간다 하면 요 빨간색 선 내려오는 거 다 저항이죠. 이렇게 저항, 저항이죠. 이 저항 맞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체크하셔야 되고, 이게 이제 상방 돌파가 제대로 이제 시간을 가지면서 올라가 주면은 또 괜찮은 움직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이런 애들은 하지만 밑으로 빠지면 안 되는 거죠. 이런 애들은 밑으로 빠지면 안 되고 날봉을 좀 보도록 할게요. 날봉으로 보시면은 자, 이거 지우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백 이엠에이 위로 이렇게 캔들이 올라왔을 때는 좋은 상승이 나오죠. 구름대 위에서 이것처럼 구름대 위에 캔들이 지금 있고 이백 이엠에이가 밑에 있고 이 노란색 선도 밑에 있기 때문에 요런 애들이 이제 상방 폭발이 나면은 아까 주봉으로 봤을 때 수렴 중이었죠. 요 수렴, 요 수렴, 그죠?
폭발 나면은 좀 어느 정도 갈 수 있지 않을까? 한 십사만 오백 원까지는 갈 수 있지 않을까? 여기는 좀 매물이 많을 겁니다. 십사만 오백 원에는 물린 사람도 많을 거예요. 요 자리 아마 평단가가 십사만 원 정도 되는 사람이 많을 거예요. LG전자는 아마. 그래서 올라가면은 요런 데서는 우리가 차트를 보고 좀 분할 매도를 해주는 것도 괜찮은 대응 방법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자, 요거 보시면은요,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뷰노랑 좀 비슷한 느낌인데요. 지금 요게 주봉이고요. 지금 전부 다 지우고 볼게요. 한번 차트 편하게 이렇게 보시면은 엄청난 상승을 했다가 뭐 여기 당연히 많은 사람들이 물렸을 겁니다. 그 거기가 가격 얼마나 체크해 볼까요? 대략 한 팔만 사천 원 좀 되겠네요. 정말 많이 물렸을 것 같습니다. 여기엔 여러분 쭉 내려서 코로나 맞고 지금 엄청난 상승이 나왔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상승하고 얘가 하락 삼각형 패턴 주고 위로 올라가느냐 마느냐 그거거든요 지금. 그래서 방향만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지지받는 곳이 바로 요 라인에서 정확히 쌍바닥 있는 데에서 지지가 받아주고 고점이 낮아지는 위치에서 하락 삼각 패턴 만들어주고 상승이 나온 상태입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이백 이엠에이 지켜주는 게 상당히 중요하고요. 상승하기 위해서는 이백 이엠에이 날봉으로 키면 요겁니다. 내려오더라도 요게 좀 지켜줘야 돼요. 지켜야지 않으면 여러분 다시 봐야 되고요. 어, 요게 좀 중요하고, 이 경우는 근데 요것만 좀 알아두세요. 만약에 요 패턴이 발동할 경우에 요 조정이 좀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divergence가 좀 떴거든. 거래량이 줄어서 얘는 지금은 좀 이렇게 내려갈 수 있어 보이거든요. 현재 자리에서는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근데 어쨌든 간에 내려오더라도 그냥 끝났다 이런 게 아니라 내려오더라도 요런 라인 지지받고 다시 상승 나오면 또 좋은 위치니까 요거는 조금 관심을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갖고 계신 분들은 좀 참고하시고요. 아시겠죠?